아빠가 들려주는 컴퓨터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동영상 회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는 경우에 또는 다른 방법으로 사진을 찍는 경우에 동영상이 90도로 누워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세워야 된다든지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Downpart Encoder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Downpart Encoder는 지금은 단종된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프로그램인데 워낙 유명하고 좋아가지고 많은 사용자들이 지금도 여전히 사용하고 있고요. 블로그나 뭐 기타 웹사이트에 최신 버전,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버전이죠. 그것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그에 대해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올리지 않고요. Downpart Encoder를 실행시킵니다. 그 다음 자신의 동영상을 폴더에서 이렇게 드래그하면 일단 준비가 됩니다. 여기에서 환경 설정을 들어가서 영상 처리에서 90도 회전을 선택합니다. 그 외에 상하 반전, 좌우 반전도 가능하고요. 90도 회전을 하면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반시계 방향을 선택하겠습니다. 보시면 오디오 추출용, 이것은 동영상에서 mp3를 뽑아내는 방법이죠. 그 외에 다른 것도 있지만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크기를, 동영상 크기를 정할 수 있는데 여러 크기가 있겠지만 저는 원본 크기를 사용하고 고화질을 쓰면서 파일 형식은 mp4로 하겠습니다. 원본이 mp4거든요. 이 상태에서 인코딩을 시작하면 동영상이 회전이 됩니다. 이것은 동시에 여러 파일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 더 드래그해서 뭐 10개, 20개를 한꺼번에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동영상 편집 기능이 있지만 오늘은 다루지 않겠습니다.